아, 그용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시를 맡게 된 스타 뷰스 어의김재현입니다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께서 아, 저희 마지막 공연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이렇게 배우가 한분한 분의 소감을 또안들어볼수 없겠죠? 그러면은 저희 윤신 역할의 박준영 배우님부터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관객분들 마음속에 어디에나 있고 싶은 분신 한스 역을 맡은 박준 형입니다. 어, 제가 연습과 공연을 하면서 어, 이, 내재된, 이 춤에 내재된 에너지를 이 동작과 몸짓 하나하나, 그리고 몸통자에 담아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되게 관객분들한테 마음이 이렇게 전달이 됐을까요? <laughs> 너무 노력을 많이 해서 네 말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연습실에서 우리 공연장 형분들이 많이 챙겨주고 우리 누나들도 많이 챙겨줘서 제가 너무 열심히 잘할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한 분들이 있어요. 빨리 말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행정하고 계신 고경 매니저님, 의상 후진쌤, 문장 세테린쌤 음악의 윤수감독님진아감독님 무대 우리 지영감독님, 아래스에 우리 찬영감독님, 음향의 하진감독님, 조명의 의양감독님, 영상의 윤사감독님, 우리 미국, 어, 태양연출님, 고영안무감독님 정민 작가님, 창경 작곡, 작곡가님, 송이 전술님 신인경 감독님, 차분 전 감독님, 어, 박진희 사님, 미란 피디님, 도면 피디님, 소영 피디님, 그리고 우리 하우스 팀들 너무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어, 부족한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로, 로몰라에게 남자연배우 소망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몰라의 맡은가연 로몰라 강가현입니다 네. 아, 제가 이번에 로몰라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작품의큰 틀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하면 입체적이고 진실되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그 지점들이 그래도 어느 순간 죽음식이나마 관객분들께 갖고 있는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 많은 책임감과 소중한 마음으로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첫 연습부터 막공에 이르기까지 너무, 정말 너무너무 좋은 선배님들, 동료들과 함께 즐겁게 연기를 했거든요. 다음에한 번도, 한 분도 빠짐없이 그래서 너무 소중했고 너무 아쉬워요. 정말 또 좋은 인연으로 꼭 만나길 바랄 뿐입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그동안 정말 다정한 시선과 말씀으로 그 소중한 마음들을 전해주신 분들 그리고 찾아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그 귀한 발걸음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사랑해요. 관리리셜 단장님, 디아교래의재영배우님의 소감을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아교래표 역할의 안재현입니다 리진스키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무엇보다 정말 리진스키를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정말 저희 상위 스탭들, 다른 배우분들, 감사드릴 분이 또 많은데 이명배우님이 아까 이야기를 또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또 하진 않아도 될것 같고 어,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작품을 하면서 좋은 정말 동료들과 하면서 행복했었고 어, 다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순간도 행복한 순간이 없지 않았던 것 같아서 그잘 마무리될 수 있어서 너무 여러분들께 가장 너무 감사드리고 니즌스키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MC인 저의 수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미스코 니즌스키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시간이 정말 빨랐던것 같아요. 뭔가 저도 이 스타미스키를 디아블레프에서 한번 했었고 리미스키에서 한번 했었는데 아, 그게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단장님들이 그대로 오셨잖아요. 그리고 데 뭔가 그 느껴지는 든친감과되게 이렇게 없었이 옆에 대신 재현이형이 많이 알아주시고또 많이 이게 정이형도 너무 같이 기생해주시고 모든 배우들이 다 같이 좋은 기분으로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일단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관객들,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뮤지컬 니키 라는 공연이 여기까지 이렇게 잘 맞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미진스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마지막 공연이 아니죠? 또 우리 정희 배우님의 밤에 마중생이 있으신데 또 오늘 다시 함께한 네. 아, 제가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어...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 한번더 즐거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laughs> <laughs> 진짜, 뭐, 단장님, 단장님들은 제가 뭐그 전에 다른 작품에서도 이 같이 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만난 뭐 다른 역할도 다 동생들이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 어, 근데 이동생들이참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정말 즐거웠고 이디스키라는 역할을 하면서 사실 그 전에 좀 배우로서 어떤 뭐 어떤 거에 도전하고 싶다는 그런 갈증이 있어서 선택한 작품이었는데 어 그랬던 저를 반성하게 될 만큼 그 한계를 뛰어넘게 넘을 정도로 정말 고단하게 해야만 할수 있었던 이미등스케라는 역할 덕분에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즐거웠고, 어, 관객분들도 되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어, 열심히 하는 보람을 되게 많이 느껴, 느끼면서 했었던 공연인 것 같아요. 어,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어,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저녁 공연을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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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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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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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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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겠지만 저희 정이팅콜을한번 한한 하고 시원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